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겟세마네라는 동산에 올라가셔서 이제 기도하십니다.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하시죠. 십자가의 수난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 본문에 의하면 고민하고 슬퍼하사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라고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은 식의 고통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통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그 사이의 긴밀한 연합, 그 관계에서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받는 그 성부 하나님과의 단절에 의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어제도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에게 십자가를 지우게 하셨다 하는 것을 우리는 뭐 이제 지금 예수 믿은 지 오래됐으니까 당연한 것으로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을지 모르지만 왜 꼭 십자가여야만 했을까? 십자가라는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는 왜 못하셨을까? 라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말하자면 예수님께서 로마 황제가 되시는 것이 더 쉬웠을 것 같은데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꺼낸다고 하시면 직접 사탄을 쳐 엎으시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여기에 십자가 수난의 진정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를 <clears throat> 붙잡고 있는 사망과 죄를 쳐서 사탄의 노예로부터 꺼내는 것만이 구원이 아니라 그 밑에 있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본질적인 형편을 이렇게 고쳐내시는 어떤, 어떤 적극적인 구원의 내용이 있는 것이고, 그러려면 십자가밖에 없다. 이렇게 성경은 설명하는 셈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을 보시면 구원에 관한 예수님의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clears throat> 이십일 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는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이 하나인 것 같이 우리를 그 연합에 부르신답니다. 초대죠. 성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구원을 이루신 목표가, 구원의 내용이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이 이 관계에서의 유대감과 연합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다른 누군가를 보내시지 않고 아들이 직접 왔다 라고 하는 것이죠. 어디서 들은 그 옛날 얘기 중에 이런 게 있었는데요. 혹시 들으신 적이 있으시면 어, 처음 듣는 얘기처럼 그 옛날 옛날 어느 어, 마을에 아주 아리따운 소녀가 있었답니다. 근데 그 마을의 모든 <clears throat> 그 청년들이 그 소녀를 사모해서 어, 서로 마음을 사려고 했는데 다 실패하고 한 사람만이 이제 그 마음을 얻어서 결국 결혼을 했답니다. 어떻게 소녀의 마음을 얻었느냐? 매일 편지를 보냈답니다. 그것도 아침 저녁으로 삼 년 동안 편지를 정성껏 써서 이제 사람을 보내서 전달했답니다. 굉장하죠. 그랬더니 드디어 소녀의 마음이 녹아서 이제 편지를 배달한 청년과 결혼을 했다는, 웃으시지도 않고. 어, 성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은 그 하시는 일의 방법과 어떤 수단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신 그것 자체가 구원에 있어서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다른 이로는 대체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오셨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이죠.
근데 그분께서 죽으신 것도 그 죽으심이 어떤 일을 했느냐, 어떤 결과를 가져왔느냐, 그거 이전에 그분이 죽으셨다. 우리를 위해. 여기가 중요하고, 그렇게 이제 창조주이신 성삼위 하나님께서 친히 만드신 우리 피조물들과 사랑을 나누시겠다라고 하시는, 이것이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어, 우리 인간이 다른 피조물들과 무엇에서 구별이 되느냐, 그러면 이제 성경의 설명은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 그럽니다. 어, 그럼 하나님의 형상이란 뭐냐 구체적으로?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학자들 간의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것이 뭔지를 우리는 확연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어떤 신학교 교수님께서는 어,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본인이 평생 이렇게 신학을 연구를 해봐도 우리가 외모까지도 하나님을 닮은 것 같다라고 하셨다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어떤, 어떤 속성을 우리가 닮았다 그렇게 대부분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그 하나님께 속한 여러 속성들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속성은 사랑입니다. 사랑은 고귀하고 고결하고 가장 복된 것입니다. 인격의 가장 고결한 속성이죠. 인간은 타락했습니다. 그러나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어떤 흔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피조물들과는 다른 사람만의 특성이고, 성경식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그 흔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것이 의와 선과 사랑이죠. 대중가요 주제도 다 어, 사랑이죠. 그런 노래들의 가사만 봐도 어, 사랑은 아름답고 멋지지만은 않고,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고 뭐 미로고 다 그렇게 꼬이고 일그러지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사랑 노래에는 다 눈물이 따라 나오죠. 그렇죠? 안 그런 것도 있나요? 우리 때는 다 그랬는데. 어, 왜 눈물이 나올까요? 그 사랑은 이기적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한 사랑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도입해서 우리가 같이 이해를 나누려고 하는 것은 그것이 고결한 가치라는 것을 인간은 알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구원이란 이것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참다운 하나님 형상의 회복이 구원입니다. 죄와 사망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영생을 얻었다는 것이 자기를 위하여 살고 자기를 위하여 남을 해치던 죄와 사망의 법칙 속에서 그, 그런 속성에서 벗어나 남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남의 유익을 위해서 드디어 드디어 희생할 수 있게 되는 것이 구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밖에는 회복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가 그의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런 표현이 성경에 나오는데요. 고린도전서 육 장에 나오는 표현인데, 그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은 그 우리가 어떤 그 물건의 값을 지불한다는 것은 그 값을 지불한 목적물이 이 가격 어떤 이상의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그 가격을 지불을 하잖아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매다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목표가 그 대우가 예수님 이상이라는 말이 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셔야 됩니다. 그러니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실제적인 사랑의 실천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택하신 어떤 선택의 여지가 없으셨던 행동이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새롭게 심으신 그것이 바로 십자가이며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 사랑에 대하여 요한일서 사 장을 한번 보시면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 사랑이라는 것을 어떤 측면으로 설명하고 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같이 한번 읽죠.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이 하나님이시라는 존재의 가장 중요하고 가장 대표적인 속성이라 얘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은 우리를 그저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떤 교회의 회원으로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이 속성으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이기심과 더러움에서 사랑으로의 구원이죠. 그래서 사랑을 하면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것이고, 사랑을 하지 않으면 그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요, 구원을 모르는 자라는 것입니다. 어, 성도들이 구원을 얻고 영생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현실적인 신앙생활에서 실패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현실적인 힘을 가지는 게 좋죠. 예수를 믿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게 좋죠. 예수님 보고 십자가 지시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나 믿음은 언제나 십자가가 우리가 소원하고 목표하는 힘을 채우는 방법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기심의 노예에서 벗어나 사랑하는 자리로 불러 앉히는 것이죠. 우리의 불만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를 믿었지만 뭐가 달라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부 어, 죽으면 달라질 것이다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죽으면 나는 천국 가고 너는 지옥 간다. 여기만 다르고 <clears throat> 살아생전의 차이가 없습니다. 기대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구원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십자가가 뭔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불만으로, 불신앙으로 이끌고 있는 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찾아보시면 <clears throat> 성경은 사랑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오 절. <clears throat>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해서 <clears throat> 전부 사랑, 사랑은 여기 나오는 <clears throat> 사랑의 속성의 공통 분모는 상대방을 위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은 상대방을 위하는 것입니다. 그 전제가 일 절부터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오죠. <clears throat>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clears throat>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기능이나 행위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는 사랑이 본체라는 것이죠. 정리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백성의 본체는 사랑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남을 위하는 것입니다. 죄인이었을 때는 본체가 사랑이 아닙니다. 언제나 이기심입니다. 여기가 바로 구원 얻은 자의 다름이죠. 기독교 신앙인의 보상은 이기심을 벗어나게 되고 더러운 생각과 악한 생각에서 벗어나 다른 사람을 위하여 유익이 되고 선을 베풀고 자비하며 도움이 되려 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그 이상 아무것도 없습니다. 구원 얻은 자의 고귀한 경지이죠. 이런 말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남을 미워하면 복수를 하기 위해서 내가 먼저 괴물이 되어야 된답니다. 그렇지 않고 어떻게 상대방을 해할 수가 있겠어요? 이런 차원에서 어, <clears throat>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해 보십시오. 우리의 본체가 사랑이어야 한다는 걸 인식하시고, 우리가 사랑을 받았지만 우리에게는 사랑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기가 어려워서 우리는 이미 허락된 감사들을 놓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걸 확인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세상의, <clears throat> 세상의 더러움과 이기심과 그 시험과 유혹에 지지 마시고 사랑하는 그런 신자의 삶을 살겠다고 결심하는 그런 기도를 오늘 성목요일에 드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사랑으로 부르시며 우리를 사랑으로 새롭게 빚으신 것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또 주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것은 우리의 영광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이웃과 싸울 필요가 없으며 사랑하며 주며 베풀며 감사하며 살도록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의미이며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에 걸맞는 인생입니다. 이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